뇌절 같다.
아유, 세상살 모르는 거잖아요.
아니 근데 저는 만약에 남자친구가 이런 생각으로 나 부모님 못 만나.
네, 그럼 오늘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네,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동아리 CC 남자친구를 두고 있는 연애생입니다. 남자친구를 동아리에서 만난 지는 1년 정도 되어가요. 남자친구는 언제나 저를 1순위로 하고 기념일도 잘 챙겨주고 저를 정말 사랑해줘요. 이젠 서로 부모님도 뵙고 인사도 드려야 하겠다고 생각해서 남자친구한테 저희 부모님과 언제 함께 식사를 하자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 얼굴이 어두워지더라고요. 물어보니까 여자친구의 부모님과 아는 사이가 되기는 싫대요. 그 말에 전 너무 충격받았어요. 사랑하는 연인의 부모님이면 당연히 만나뵈도 괜찮은 거고 설령 뵙기 싫어도 돌려 말해줄 수 있는 건데 너무한 것 같아요. 제 부모님을 만나 뵙기 싫어하는 남자친구 왜 이러는 걸까요?
하나, 둘, 셋.
오?
오호.
오!
저만 이러네요.
오!
저는 느끼기에 여자친구가 지금 동아리에서 1년 정도 만났다고 했잖아요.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의 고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처음엔 했고, 나이가 있으시니까는 어느 정도 결혼이라는 게 전제되니까 그때는 이제 부모님을 좀 만나 뵈야 하는 게 약간의 의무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모든 연애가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건 아니잖아요. 아무리 뭐 20대 후반의 연애이고 30대 초반의 연애여도 결혼을 전제로 만나지도 않고, 그리고 저는 여자분이 사연을 보낼 때 썼던 게 부모님을 당연히 만나뵈야 한다고 했는데 당연한 거 세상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상당히 굳이 부모님을 만나뵐 필요가 있을까? 만약 뭐 약간 결혼 얘기가 이미 다 오고 가서 뭐 상견례도 뭐 약간 날짜 잡고 뭐 이런 식이면은 뭐 만나뵐 수 있지만 그전에는 굳이 만나뵐 필요가 있을까?
네네네.
약간 그런.
나이가 좀 있으시다는 저는 가정을 하에 생각을 해가지고 결혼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는 게 새별 씨의 얘기였잖아요. 결혼을 전제를 하고 말고를 떠나서 그 정도 나이가 되면 좀 암묵적으로다가 결혼할 나이가 되었지 않냐라는 그런 사회적인 시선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모님을 만나보는 쪽이 좋지 않나.
근데 솔직히 뭐 남자친구의 언니나 뭐 동생 이런 것도 아니고 부모님이 일단 어른이잖아요. 제가 어른 대하는 거를 어려워한단 말이에요, 솔직히. 남자친구의 부모님이라도 남자친구가 사랑하는 사람인 걸 알지만 그래도 좀 만나기까지 많은 용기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저도 이거 든 게 이유가 연애가 100년 만년 가는 게 아니고 가다가 그냥 뭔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냥 세상살 모르는 거잖아요.
아니 근데 저는 만약에 남자친구가 이런 생각으로 나 부모님 못 만나겠다면 조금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불안한 미래에서 저도 좀 더 신중해서 남자친구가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을까, 신중함이 이렇게 가미돼서 그런 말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합니다.
근데 이게 남자친구가 만약에 이분의 남자친구분이 신중했다면은 그냥 툭 던지는 식으로 아 근데 나 너네 부모님 만나기 싫은데? 라고 얘기하는 건 조금 상처일 것 같긴 했어요.
그럼 약간 어떻게 말해야 돼요? 저희는 남자친구 아니 어머니를 아직 뵙기가 조금
이게 무슨 소리야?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 연애를 해서 부모님을 만난다, 그거는 연애 최마지막 단계, 마지막 장, 여기를 넘어가면 더 이상 그건 연애가 아니다, 신고 도장 찍으러 가야 한다, 약간 그런 느낌.
괜히 막 부모님을 보여드렸다고 아 근데 나 쟤 만나봤는데 좀 애가 양아치 같던데 헤어져 막 이러면 어떡할 거야.
음.
솔직히 이거 부모님한테 가가지고 그런 얘기 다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엄마 나 오늘은 걔랑 뽀뽀했고 집 가기 전에 키스도 했어 뭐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와.
근데 약간 부모님을 보여드리고 나면은 그런 거 약간 다 간섭을 받을 것 같은 느낌?
맞아.
저는 딱 언제 언제만 뵐 거냐. 결혼을 한다면은 뭐 계획도 없지만 상견례 할 때, 그리고 결혼식 날에, 그리고 안 뵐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너무 불편해요. 뭔가 만나고 나면은 괜히 내가 이 사람한테도 뭔가 남자친구가 엮여있다는 이유로 효도해야 할 것 같은 기분?
아,
음.
막 괜히 그러니까 한 번 얼굴을 보고 났는데 뭐 막 아 우리 어머니 생신이래 이랬는데 내가 뭔가 아 그걸 딱 들었을 때 내가 좀 챙겨드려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될 것 같고 만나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 전과 그 후로 고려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아지는 게 싫어요.
아, 저도 제 연인의 어떤 부모님을 뵈는 건, 아, 그건 조금 솔직히 지장 찍기 전까지는 뵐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아, 솔직히 말해서 저는 연애를 한다는 목적이 편하자고 하는 건데, 부모님을 뵈면은 말대로 좀 많이 불편할 것 같아요. 신경도 많이 써야 되고, 막 뭐 여친 부모님 생신이다 그럼 홍삼 한 뿌리라도 보내야 할 것 같고, 약간 부담이 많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아,
저는 만나게 되면 얘 인생을 책임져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아요.
아,
아, 부모님 만나면은
왜냐면 아 솔직히 막 헤어지는 거를 막 생각을 하고 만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살다 보면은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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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근데 약간 부모님까지 다 뵈고 났는데 막 부모님을 뵈고 나서 한 10일 있다 헤어졌어.
아이고.
아,
그러면 어떡할 거야.
맞아. 근데 좀 부모님이랑 알고 나면은 약간 헤어질 때, 아, 근데 얘랑 헤어지면 걔네 부모님도 다 아실 텐데,
응.
음.
내가 지금 이 상황에 헤어져도 되나? 이런 생각 들 수 있을 것 같아.
응, 응.
근데 또 생각해보면 친한 친구들도 솔직히 부모님 다 보여주지 않는데, 여자친구는 또 굳이 안 보여줘도 되지 않나.
맞아.
아, 그쵸. 그러니까 친구 소개시킨 거랑 저도 완벽히 똑같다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아, 얘는 이 정도 친해졌으니까 부모님한테 보여줘야지 이게 아니라 만날 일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뭐 부모님을 뭐 만나 뵙고 싶다는 서로의 의견이 또 똑같다든지 하면은 뭐 만나는 거고.
응. 전 완벽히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약간 친구 소개는 보통 엄마 얘는 내 친구고 약간 얘 각 잡고 하는 게 아니라 엄마 나 집에서 오늘 친구랑 자도 돼? 약간 이래가지고 어 그래 와 와 와 이래가지고 뭐 안녕하세요 어머니 누굽니다가 보통 많잖아요, 친구 소개의 경우에는.
아, 그쵸, 그쵸.
근데 내가 남자친구가 엄마 남자친구 우리 집에서 자고 가도 돼? 이러면서 소개시켜줄게 그 김에 하지도 않고 약간 각을 잡고 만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건 맞죠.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싫고.
네네네.
저도 약간 안 보여드리는 게 저희 부모님이 진짜로 관심이 많으세요. 그래서 진짜로 만약 제가 여자친구 소개시켜주면요, 아마 현수막이 걸릴 거예요, 저희 집 앞에. 내 아들 연애한다 누구누구랑 이러면서.
아, 솔로 탈출.
네, 솔로 탈출.
나 근데 이거를 너무 공감을 하는 게 저희 엄마가 진짜 다 관심이잖아요. 진짜 남자친구 사귄다고 하자마자 다음 주에 친척집을 갔더니 다 친척들이 웅성웅성 남자친구 생겼대 웅성웅성 막 이러고 남자친구 이름이 뭐고 무슨 과고 이런 걸 친척들이 다 알고 있고 엄마 회사 사람들이 다 알고 있고 엄마 친구들 다 알고 있고 나는 분명 내가 말한 것도 아니고 엄마가 보고 알았는데 저도 진짜 현수막 걸릴 뻔했어요.
<laughs> 맞아요. 와. 전 그거 감당 못해요. 어우.
나도 감당 못해.
하타 씨는 근데 이때까지 연애를 하신 적이 없다 했잖아요? 근데 부모님이 관심이 많으면 부모님은 어떤 부분에 대해서 알고 계신지.
네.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서 관심이 많냐면요, 그냥 항상 집을 나갈 때 물어보세요. 아버지가 오늘 누구 만나러 가냐? 남자를 만나러 간다? 혀를 차세요. 그리고 학과 여자애들을 만나러 간다? 그러면 화이팅을 외치세요. 말을 도저히 못하겠어요.
그러면 절대 여자친구 생겨도 안 보여줄 거네요?
당연하죠.
오,
제가 그래서 솔로인 이유입니다.
아이고.
그것 때문에 제가 연애를 안 하는 거예요.
아, 너무 관심이 많으셔서 또 오히려.
네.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다.
안 하는 거다. 정확하게 하죠 오늘.
근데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아무리 사랑하는 연인의 부모님이라도 불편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만나주면 고마운 거고 아니어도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만나주는 것이 당연한 게 아니다. 남자친구분도 나중에 만약 이렇게 다시 또 그런 기회가 된다면은 조금 말을 돌려서 나는 조금 높은 어른을 만나는 게 불편하니까 조금 다음번에 나중에 뵙는 건 어떨까라는 식으로 좀 남자친구분을 돌려 말하시면 좋겠고, 여자친구분은 이거를 당연하다고 여기면 안 된다. 부모님을 만나는 게.
서로 좀 조율을 하자. 약간 항상 조율.
항상 조율을 해야 하는. 역시 연애는 조율이다.
<laughs> 연애는 조율.
역시.
오늘 사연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